시장님들 혹시 장어 좋아하시나요? 저희는 장어를 그렇게 즐겨 먹는 편은 아닌데요. 장어 같은 경우는 흔히 알고 계시다시피 느끼해서 많이 먹기 좀 힘든 음식이기도 한데요. 그리고 호불호도 많이 갈리고요. 양념구이 같은 경우는 사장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고추장 양념구이가 메인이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양념구이랑 소금구이 이렇게 두 가지를 나눠서 먹어봤는데요. 제가 원래 그렇게 막 장어를 많이 먹는 편은 아니었거든요. 진짜 막 이렇게 챙겨서 먹는 편은 아닌데 보통 많이들 그렇게 먹잖아요. 양념이나 아니면 이제 소금 이렇게 해가지고 숯불로 하는데 여기는 조금 다른 게 숯불이 아니라 그 스토브에 해서 그냥 구워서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한번 1차적으로 이제 초벌을 한 다음에 저희 테이블로 오셔가지고 불판에 이렇게 한번 더 직접 이렇게 구워주시더라고요, 사장님이.
고추장 양념구이 같은 경우는 철판에 주시는데 저희 식탁에서 버너를 통해서 한번 계속 따뜻하게 먹을 수 있도록 계속 데펴서 주세요. 고추장 양념 같은 경우에는 고추장 양념이 좀 잘못 만들어지면 계속 텁텁하거나 좀 입안에 찝찝한 느낌이 나거든요. 근데 되게 깔끔하고 물리지 않게끔 잘 만들어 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장어를 먹다 보면은 막 물리거나 좀 느끼한 그런 게 많잖아요. 근데 이거를 먹다가도 그 서브로 주시는 민물새우탕이라고 또 있거든요. 그거랑 이렇게 같이 먹으니까 느끼함도 이제 달래주고 평소에 즐겨 먹지 않는 음식치고는 굉장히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사장님께서 장어 장사를 되게 오래 하셨다고 해요. 오래 하시고 나서 이제 수원에 매장을 여신 거라서 확실히 노하우가 있으시구나 하는 느낌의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번에 같이 갔던 게스트 미스터킴 친구는 장어를 되게 잘 먹는 친구인데 사실 저희가 객관적인 평가가 힘들 것 같아서 게스트로 데려간 부분이 있긴 한데 되게 잡내도 안 나고 가시도 되게 잘 발려 있고 손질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뭐 소스나 구이 상태도 되게 맛있게 잘 먹게끔 나왔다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이제 정자시장 주변에 사시거나 수원 인근에 살고 계신데 장어를 좋아하신다면 가족끼리 방문하셔서 드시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어땠어, 장어?
정말 맛있었어요. 비린내도 안 나고 비린내도 잘 잡아주시고 진짜 맛있었어요.